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에이프로젠 분석 한번 해볼 거고요. 거래 재개가 됐기 때문에, 그리고 양봉으로 한번 길게 뽑아줬는데, 우선 한시름은 살짝 들었다라고 보이거든요. 우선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안 빠진 거는 참 다행이고, 그 다음에 한번 조금 기술적으로 반등 더 쳐줄 수 있는 느낌이긴 해서 이런 부분들 설명드릴 거고, 그 다음에 또 이 하나 신경 써야 되는 게 있어요. 조금 이거는 안 좋은 얘기일 수도 있기는 한데, 뭐 우선은 모르는 것보다는, 왜냐면 이런 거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이 꽤 많아서 이거 모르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서 우선은 말씀은 드리고 가겠습니다. 그래서 뭐 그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이렇게 할게요. 우선은 산 넘어 산입니다. 오늘은 뭐 한시름 덜었는데, 야, 이거 거래 정지되어 있는 동안 얘 친구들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랑 요거, 그 다음에 저 뭐예요, 에이프로젠 헬스케어 앤 게임즈, 이거 얘 두 종목 갑자기 개파락 뜨고 난리 쳐가지고 여러분들 막 깜짝 놀랐잖아요. 근데 다행히 거래 정지가 돼 있는 기간 동안 별탈 없이 넘어갔습니다. 예, 다행이에요. 만약에 이때 거래 정지 안 돼 있었으면은 야, 이건 뭐 추가로 더 빠지고 난리 났지. 근데 오히려 저런 충격적인 부분들은 일시적인 부분들이 많아요, 보통. 그래서 그 충격이 좀 가시고 나서 거래 재개가 돼서 그런지 첫날은 음봉 살짝 꽂다가 꼬리로 이렇게 바로 말아 올려주고 양봉을 좀 강하게 띄운 모습을 그래도 어떻게든 연출을 좀 해냈습니다. 아마 이 부분은 참 다행이고, 그래도 진짜 이게 좀 한 번씩 시겁하게 만든다니까, 이 종목이. 나 진짜 너무 징합니다. 너무 싫어요. 저는 진짜로 이게 제가 매매를 하지 않는데도 싫은데 여러분들은 얼마나 싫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자리가 우선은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각도상 저점 한번 잡아줄 각도기는 합니다. 그래서 지금 결국에는 이제 최근에는 이 파동을 타고 왔다라고 보이거든요. 다시 수평으로 그어야 돼서 조금 더 세밀하게, 이거는 조금 사람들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는 종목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세밀하게 그어서 볼게요. 지금 그래서 결국 이 파동을 타고 가고 있는 건데, 뭐 아래각이 조금 남아있기는 한데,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이 정도 구간만큼 제가 항상 자주 말씀드리는 거죠. 앞전에 만들어 놨던 파동들만큼 보통 넘어가게 되는데, 지금 딱 이 정도 파동이 어느 정도 전달이 됐다라고 보입니다. 거의 전달이 됐어요. 거의 전달이 됐고, 뭐 이거 제 영상 자주 안 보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겠구나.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방식들을. 요게 이런 식으로 힘을 모았던 구간은 돌파하면 이 비슷하게 엇비슷하게 넘어가는 경향이 있어요. 여기서도 지금 이만큼을 모아놨기 때문에 넘어올 때 이만큼 넘어온 거고, 뭐 빠지면 조금 한 번 더 빠질 수는 있는데, 기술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는 여기서 더 빠질 가능성보다는 조금 빠졌다가도 이제 추가적으로는 크게 낙폭은 없고 좀 반등 자리 잡아주면서 움직일 수 있는 자리들이 있지 않은가라고 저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기술적으로는 그래서 이제 오늘 양봉 길게 뽑으면서 이런 그림들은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데 얘는 하도 배신을 잘 때리고 핸들링을 참 약간 좀 지저분하게 하는 놈이라서 이 부분이 좀 마음에 걸리긴 합니다. 보통 이렇게 모양이 나오고 거래량이 뜨면서 양봉 캔들이 뜨면은 그래도 약간 지지부진 한번 하다가 이렇게 한번 쏴주거든요. 근데 봐봐요. 맨날 이 난리 치는 거 봐봐. 그래서 제가 이 에이프로젠만큼은 약간 진짜로 예상이 좀 불가능한 종목이지 않은가 좀 생각을 하긴 합니다. 그래도 어쨌든 통상적으로 봤었을 때 이런 식의 캔들이 나오고 이런 식의 캔들이 뜨면은 약간 기술적 반등은 추가적으로 더 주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당분간 얼마간은 이 매수세가 조금 더 붙어줄 수는 있는 영역이지 않은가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지금 당장 이거보다 조금 더 시급한 문제가 있습니다. 뭐 제가 이 얘기를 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괜히 저는 이런 종목들은 될 수 있으면 좀 이 희망적인 얘기들을 위주로 하고 싶은데, 그리고 그래도 모르고 넘어가는 건 좀 아니지 않을까 싶어서 대부분 에이프로젠 그냥 대충 가격 떨어지는 것만 신경 쓰고 발만 동동 구르고 있지, 재무적인 부분들이 어떠하고 이런 것들 뭐가 리스크가 될 수 있는지 이런 건 아예 신경 안 쓰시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재무 상태를 좀 봤는데 우선 적자폭이 너무 큽니다. 별도로 볼게요. 적자폭이 너무 커요. 제가 전에도 에이프로젠 몇 번 다뤘을 때는 물론 이제 그 당시에는 다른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면서 하긴 했지만은 그래도 이전까지 수준까지 흑자는 유지를 해주고 있었다라는 점에 저는 굉장히 플러스 이윤을 줬어요. 그래서 그래도 에이프로젠인데 얘가 좀 상장 주식수가 많아서 무거운 건 맞는데 이게 그래도 흑자를 좀 내주면서 유지를 해왔다라는 거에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면서 얘가 골파기가 나왔다가 반등을 좀 강하게 치는 시나리오들을 그리고 있었는데 적자폭이 너무 큽니다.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커요. 이게 차라리 뭐 마이너스 얼마 안 되고 플러스 얼마 안 되고 마이너스 얼마 안 되고 뭐 이렇게 유지하면서 가는 건 문제가 안 돼요. 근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적자폭이 커졌다라는 건 뭔가 변화 지점이 분명히 생겼다라는 거고, 이렇게 갑작스럽게 터진 아예 비교가 안 되잖아요. 지금 적자폭이 지금 앞전에 있던 것들 흑자폭에 비해가지고 이런 경우들은 약간 문제가 될 수 있는 경우들이 좀 빈번히 발생합니다. 그래서 이번 2, 3월 시즌이 조금 마음이 불안불안할 수 있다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자본 잠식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자본금 있죠. 이 자본금보다 당연히 총 자본이 더 커야 돼요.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 자기 자본금보다 총 자본이 더 적어요. 자본 잠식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표현이 아니라 자본 잠식이죠. 그냥 자본 잠식률이 50%가 넘어가면은 아마 관리 종목인가로 지정이 될 거고요. 그 이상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 해까지 이거를 돌려놓지 못하면은 그러면 상장 폐지가 됩니다. 거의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되어 있는 걸로 알아요. 근데 지금 얘가 이 결손금도 너무 지금 많이 이 마이너스가 나 있고 기타 자본도 마이너스가 너무 큰데 이 부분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자기 자본 태워가지고 감자 진행하고 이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든 좀 먼저 1차적으로 해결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이 좀 굉장히 거슬리기는 합니다. 2, 3월 시즌이라서 더 거슬려요. 이게 차라리 적정이 뜨고 나서 1년 정도 명맥을 더 유지할 수 있는 정도면은 그 안에 뭐 워낙 이 난리가 심한 종목이라서 뭐 뭐 감자를 하든 더 뭘 하든 간에 어떻게든 해가지고 좀 보내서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는데, 이게 어찌되었든 지금 당장 코앞이에요. 다음 달부터는 이제 슬슬 감사보고서들 막 나오기 시작할 거란 말이에요. 그때 정말 재수없게도 이 적정이 아니라 뭐 의견 거절 막 이런 거 나오면은 그때부터 진짜 골치가 아파집니다. 이거는 그냥 뭐 이렇게 이렇게 간다라고 해도 마음고생을 하지만 숨은 붙어 있는 거랑 숨도 안 붙어 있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. 그래서 우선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번 2월 달이랑 3월 달 시즌은 좀 잘 넘어가야 됩니다. 좀 잘 넘어가야 된다라는 것만 기억하시고, 약간 마음이 조금 쫄리실 수는 있는데 감사보고서 나오면 바로바로 좀 체크하면서 확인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체크해 보시고, 혹시나 그 직전에 제가 요즘 자주 다뤄드리고 있죠. 이 시즌이 시즌이니만큼 혹시 직전에 이런 종목들이 미친 듯이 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가끔 있어요. 미친 듯이 쏘는 경우들이. 뭐 제가 지금 예시는 직전 영상들에서 다 보여드렸어요. 그러면서 이 앞전에 있는 거래량들을 거의 뛰어넘을 정도의 수치로 막 크게 나오는 거래량들이 있거든요. 즉 감자를 좀 진행을 했기 때문에 아마 비슷할 수도 있어요. 이 정도가 나오면서 급등을 보낸다라고 하면은 이런 건 안 좋은 신호입니다. 이런 건 안 좋은 신호니까 어느 정도 올라오면 그냥 빨리빨리 던지는 게 차라리 나아요. 이게 제가 첫 번째가 이 요건들이 있다라고 해요. 첫 번째가 이 재무가 안 좋은 종목, 그리고 두 번째가 그 뭐예요? 동전주인 종목, 그리고 세 번째가 이 신저가 뜨는 종목. 이 세 개 중에 두 개 이상 포함되고 있으면서 이런 패턴 나면 위험하다라고 그랬잖아요. 혹시나 여기서 급등을 쏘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너무 많이 붙으면서 쏘면은 이거는 좀 위험성이 있는 신호입니다. 그래서 올라올 때 될 수 있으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이런 신호가 뜨면은 될 수 있으면 정리하고 빨리 마무리 짓는 게 낫다라는 것만 좀 기억하시고 다음 시나리오 그리라는 차원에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좀 알고 그거를 좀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올라오면은 그냥 이렇게 야금야금 올라와가지고 흐름상 올라오면서 거래량 조금씩 뽑으면서 평균치 뽑으면서 올라오는 거 말고 정말 급등치면서 미친 듯이 올라오는 그림들. 옛날에 뭐 기억나는 게 쌍용차 있나요? 예. 그러니까 이런 그림들 말하는 거예요. 이런 그림들 미친 듯이 쏘면서 거래량을 여기서 팍 넘기는 작업들을 해요. 보통 거래정지가 뜨기 전에. 이게 뭐냐, 물량 떠넘기기 작업이에요. 그래서 이런 거에 속지 마시고요. 올라오면 이런 그림이다 싶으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던지는 게 좋습니다. 그래도 이런 게 나올 때 직전에 있었던 언덕 부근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자리를 주는 편이에요. 그래서 아마 한 요 정도까지 언덕, 요 정도에서 요 정도 언덕 사이까지는 만약에 나오면 이 정도는 줄 수 있으니까 요 정도 구간에서 잘 정리를 좀 하셔야 된다라는 점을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. 그다음에 얘가 그냥 잘 적정으로 넘어가면 참 다행이죠. 참 다행이고, 그렇게 됐을 때는 아마 제가 단기적으로 예상을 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움직이다가 슬슬 올려주기 시작하면서 기술적 반등을 이어나갈 겁니다. 최근에 단기적인 하락 파동이 이만큼 나왔기 때문에 대략 절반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, 우선 1차적으로는 지금 자리에서 반등을 좀 치면은 한 2,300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자리를 한 번 더 조금 더 힘을 붙여줘가지고 탈환해주냐 안 해주느냐 이게 좀 중요해 보이는데, 요 이상 탈환을 해주면은 여기 갭 구간이 있어서 여기는 좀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자리거든요. 조금만 더 힘을 붙여주면은 3,000원 정도까지도 한 번은 무난하게 좀 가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요 정도까지 올라왔을 때 여기서 이제 좀 분할적으로 좀 정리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좀 분할적으로 리스크 줄이면서 비중 좀 덜어나가는 전략은 괜찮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추가 매수는 저는 별로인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물론 필요에 따라서 저도 추가 매수를 이제 해도 되겠다라고 좀 생각하는 종목들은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, 이게 추가 매수가 괜찮은 경우가 있고 안 괜찮은 경우가 있는데 지금은 모든 걸 떠나서 2, 3월 시즌이 안 좋다라 그랬잖아요. 그리고 이 부분이 지금 걸리는 상황에서 괜히 무리해가지고 여기서 추가로 이 비중을 더 태웠다가 만약에라도 잘못되는 경우가 발생하면은 그때는 정말로 골치가 너무 아파지기 때문에 만약에 추가 매수를 좀 땡기고 싶다라고 해도 될 수 있으면 좀 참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2, 3월 시즌 지나고 나서 확실하게 내가 이 추가 매수 부분만이라도 좀 손절을 잡고 해볼 수 있겠다라고 하면은 감사보고서 적정 뜨는 것까지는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자리에서 손절 라인 잡고 추가 매수 부분만이라도 그때 시도해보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참았다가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원래 이게 골파기 정도였으면 사실 여기서 끝냈어야 되거든요. 제가 전에 골파기 같다라고 좀 설명을 드렸었잖아요. 여기서 끝냈어야 되는데 이게 아닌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뺀 걸 보니까 이건 골파기 흐름이 아니라 추세상 하락으로 한 번 더 찍은 거예요. 그래서 요번 같은 경우는 앞전처럼 이 정도 파고 올리고 있는 이런 단계가 아니죠, 지금. 우선 1차적으로. 그렇지만 에이프로젠은 그래도 이런 부분들을 다 뒤엎고 정말 비상식적인 상승을 보내는 애긴 하기 때문에 여기서 자리만 좀 잡아주고 올라와 준 다음에 여기서 자리만 좀 잡고 올리면 이때는 시원하게 한번 쏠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입니다. 이 올라가면은 보통 지금은 이 각도를 좀 어느 정도 태워서 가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 각까지는 흐름상으로 돌려서 옮긴다라고 하면은 이번 2, 3월 시즌 잘 지나가고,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다시 한번 그림 만들면서 갈 가능성이 있는데 사실 아직은 먼 미래의 얘기가 될지도 모르겠어서 이걸 지금 얘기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렇지만 흐름상 살리면 여기까지는 갈 수 있어요. 얘는 워낙 비상식적으로 쏘는 움직임을 자주 보여주는 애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는 기술적 반등이고요. 떨어졌다가 여기까지는 기술적 반등이에요. 그러고 나서 자리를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잡을 거예요. 잡고 나서 여기서부터 한 이미 2, 3월 지나갈 거 한 3, 4월 돼 있을 거거든요. 그쯤부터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안정적으로 적정 떠놓고 그림을 만드는 자리에서는 갑작스럽게 쏘면서 여기까지 갈 가능성은 충분히 열릴 수 있습니다. 종목 특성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한 3, 4월까지만 좀 잘 버팅기면서 추가로 안 밀려주면은 그때부터는 그래도 좀 가능성이 생길 수 있으니까 요점 참고하시면서 에이프로젠은 다음 그림 읽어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. 되도록이면은 이런 종목들은 좀 빨리빨리 좀 탈출이 됐으면 좋겠는데 워낙 지금 거래량 보세요. 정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 있을까 싶습니다. 이런 종목들은 막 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있겠지만은 쉽사리 막 그렇게 해주지는 않아요. 누가 봐도 뻔할 정도로는. 그래서 이게 항상 조금 저는 분할적으로 대응하는 것들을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올라올 때 계속 조금씩 조금씩 덜어 나가면서 이 리스크 줄여주면서 가는 것들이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에이프로젠은 좀 좋은 결과가 있어가지고 잘 올라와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마 반등 급하게 치면 여기까지는 가능성은 있으니까 대신에 여기서는 반드시 털어야 된다라는 거 제가 아까 시그널들은 다 설명을 드렸죠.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좀 숙지를 하면서 다음 달이랑 다다음 달 정도까지는 이 감사보고서 나오기 전까지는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 정도까지는 그냥 기술적 반등이다라는 것만 좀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. 요 정도까지 맥시멈 이 정도예요. 맥시멈 기술적 반등은 여기까지고 눌렀다가 이제 흐름상 반등 가려면 저점 높여주고 가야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서 중요한 것들만 조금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에이프로젠 요 정도까지 해가지고 한번 정리를 좀 하는 걸로 하고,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